요번 그 드라마도 그 아이유 씨가 출연한다고 그래서 그냥 뭐 대본도 안 보고 그냥 바로 출연하겠다고 하신 거 알고 계세요?
너무 감동이에요.
아, 모르셨구나.
<laughs> 네, 그렇게는 몰랐어요.
몰랐구나.
예, 진짜로 아이유 씨 때문에 그냥 뭐 대본도 안 보고 그냥 그러면 하겠다고 그래서 하신 거래요.
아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예.
근데 왜 이렇게 각별해지신 거예요? 우리 정동환 선생님하고?
제가 21살에 첫 주연작이 KBS 최고다 이순신이었어요.
아. 그렇죠, 그렇죠.
네네네.
근데 그때 이제 저희 아빠로 선생님께서 사회 특별 출연을 하셨었는데
진작 말하지 그랬어.
음.
죄송해요.
제가 그 4회 동안 선생님과 연기를 하면서 너무 진심이 된 거예요.
어.
그래서 그 드라마가 끝날 때까지 눈물 연기가 있으면 선생님 사진을 띄워놓고 눈물 연기를 했었어요.
아.
정동환 선생님 지금도 우세요.
네.
지금도 또 눈물을 보이세요?
거의 이 정도면 이산 가족 아니에요?
아유,
예.
네.
정말요?
예.
저 그 이후로도 이제 선생님이랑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면서
그러니까요.
네.
선생님께서 연기적으로 조언도 항상 많이 해주시고 선생님 공연에도 항상 초대해 주시고 그래서 계속 이제 그 연을 이어가고
음.
음.
있었어요.
아, 그러니까 아까 연극 보시고 나서 저희가 한번 잠깐 소개를 좀 드렸었는데, 야, 그 장문의
네.
네.
문자를.
아, 제가 진짜, 네네.
그거 저희 봤어요, 같이.